와, 전기세가 1억 7천만 원이 나오네.
1억 7천만 원이 나와?
그럼 내가 안 내지.
<laughs>
<laughs> 1억 7천 나오면 내가 절대 못 내지.
여기 행복하네.
아,
행복한 사무실이네.
여기 우리 빼고 현승이랑 나 빼고 다 행복한 사람들이지.
예.
숏박스 행복하지, 별놈들 행복하지.
맞네. 여기도 행복하잖아.
왜? 맞아, 웃기지. 잘 되잖아.
아, 요즘 현승이랑 약간 뗀뗀 해가지고.
왜?
진짜로?
아니 뭐 장난 반 진담 반 살짝 그런 거 알잖아. 원래 딱 하다 보면 서로 약간 뗀뗀하니.
에이.
왜?
근데 또 금방 풀리고 하지 뭐.
밥이나 먹자.
좋다.
아, 나 별로 안 먹을래.
왜?
먹어, 니네 먹어.
왜 안 먹어요?
입맛이 없어.
왜?
아, 진짜?
아, 이게 약간
뭐 현승이와의 사이가 밥 안 먹을 정도의 스트레스예요?
그치.
에이.
나 진짜 안 먹어. 뭐 먹을 건데?
그냥 아무거나.
좀 홍대김이 이런 거 같은 거 뭐 없나?
어?
아, 연어덮밥 이런 거?
어, 그런 거.
응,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.
하크동.
어, 그런 거. 뭐 커피 같은 거라도 사올 걸. 놀러 오는 김에.
괜찮아, 진짜 괜찮아.
왜 이렇게 또 기분이 안 좋아 보여?
내 머리.
아니야. 기분 좋아. 재밌지.
그냥?
난 연어.
아니, 그래서 니네는 그 뭐 약간 싸우면은 어떻게 풀어?
이거 어때 저거 어때? 또 안 맞으면 이런 거 빼자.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. 막 너가 잘못했네 잘했네 이러진 않아요.
아,
그런 정도의 그런 사건이 없었어.
음.
맞지?
근데 너도 말을 해?
나도?
응.
어, 나도 말을 하지 않나?
응, 이런 류밖에 그러고 우리가 얘기한 게 없었어.
아, 뭐. 아, 이걸 어떻게, 그러니까 어떻게 좀 좋게 나는 말을 하고 싶은데, 너 만약에 네가 동생이야?
응, 응,
응.
5살 차이가 나.
그치?
맞는데 좀 뗀뗀해.
그치?
근데 이렇게 좀 뭔가 좀 서로 이렇게 응어리진 게 있어. 그럼 뭐라고 말을 할 거야, 너는?
음.
아, 나, 어, 어, 그래?
좋네. 응,
그, 나는, 만 5살? 어려?
응, 응.
근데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그런 게 있다며.
그래?
그치.
어, 근데 이제 그렇게 말 안 하면은 현승이도 조금, 근데 계속 그런 기분이 많이 나쁜 거 아닌가?
그치.
아,
그러니까 현승이도 뭔가 안 좋은 게 있는 거야.
음,
저는 좀,
너는 약간 어떤 스타일인데?
나는,
응.
내 희령이가 좀 현명한 스타일이야. 희령이한테 이런 거 배우면 좋아.
아, 그래?
응. 해결을 잘해. 상황에 대해서.
맛있다, 근데 되게.
맛있어?
괜찮은데? 어, 수저.
연어 맛이 그렇게 조금 먹었으면 맛이 나요?
아, 수저 다른 거 줄게. 너는 그렇게 막 감정 컨트롤 안 될 때 뭔가 너만의 뭔가 방법이 있어?
아, 나는 조금 수그러든 다음에,
연어 맛있어? 응.
괜찮아. 근데 그 하나씩 먹으면 별로 맛이 안 나더라.
진짜? 아, 진짜?
어, 어,
그러네.
음,
맛있긴 한데, 작다.
그래?
응.
어. 뭐, 너 화날 때 뭐?
나는 그냥 화날 때는 우선 안 봐야 되는 것 같고,
응.
사람을?
어.
음.
그리고
안 보면 대화가 안 되잖아. 대화는 언제 돼?
그냥 해야지. 그러니까 아니면 카톡이나 그런 걸로 먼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.
마음이 풀리면? 아, 아유.
카톡으로
하긴. 방법은 또 여러 가지니까. 맞아.
뭔가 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좀 이렇게 탁 까놓고 말하고 싶은데 또 그렇게 하면 또 괜히 또 서로 이렇게 상처받을 것 같기도 하고
진짜? 음, 맛있네.
그래가지고.
근데 나는 아 이게 좀 진짜 어려워. 사람 인간관계라는 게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.
그치, 맞아.
맞아 맞아 맞아. 맛있다. 한 번 먹어.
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안 먹는다며.
맛있네 근데.
오빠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?
한 숟가락 먹은 거? 아니야?
어?
한 숟가락 먹은 거 아니야?
맞아. 말하다 아까서.
<laughs> 아, 그러니까
아짜. 어짜.
아 왜 안 먹는다며? 시켜줘?
아, 짜, 어짜, 짜.
시켜줘?
어.
오빠 시켜줘?
응.
진짜로?
오빠가 <clears throat> 얘기하다 보니까 답답했나 보네.
응. 먹다가 자꾸 얘기하니까 내가 들어간다.
힘들대. 목 놓고 치사하게 그러지 말자.
아니야, 내가 어제 먹은 거 같다 치사하게 그랬어. 나 치사하게 그랬어?
아, 괜찮아. 뭐 조금 그런 것 같긴 한데.
와!
아, 근데 아니 근데 이해해, 이해해. 실컷 얘기했는데 안 들어. 그리고 조금 있다 갑자기 자기가 이렇게 뭘 말했는데 내가 말했던 거야. 야, 그럼
진짜 답답하지.
음,
내가 말했던 거잖아. 아, 진짜?
맞지.
이럴 땐 어떡하냐고. 이런 거면.
근데 그거는 상대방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. 그건 좀 잘못되긴 했다.
어떻게 너는 그런 적이 있어?
어? 뭐라고 했지 방금?
이런 거라니까? 너 죽어야 돼 이러면은.
너 뭐야? 오빠 여태까지 얘기한 거 안 들었어?
아니 그게 아니라
진짜.
응.
진짜 이러면 하나.
근데 원래 희영이가 이런 얘기 잘 들어주거든요? 지금 잘 안 들어줬어? 왜 그래?
아니야, 아니 듣고 있었는데 근데 밥이 없어졌는데?
응. 많이 먹었네? 배고팠어?
어?
배고팠어?
나 한 숟가락 먹었어.
야채 비빔밥 아니야? 연어 너무 안 좋다 여기.
그러게. 야채비빔밥 시키지?
어?
야채비빔밥 시키지? 그건 좀 아깝다. 되게 맛있는데.
근데 이거 말을 잘 먹은 것 같아.
그래. 응.
잘못 시킨 거 아니야?
근데 너 왜 입꼬리 실룩실룩거려? 솔직히 뭐 있지?
뭐가 있어? 이거 고기랑 밥밖에 없어.
아, 오빠 솔직히 말해봐.
아,
얘 입꼬리가 아니 오빠 필요 없고 오빠 머리랑 의심스러운 게 지금 제 입꼬리가 실룩실룩거려.
나는 희령이한테 지금 너무 고마워.
아니 야, 거짓말 치지 마.
난 원래 웃는 상이야.
너 지금 둘 중에 하나야. 이거 몰카거나 아니면 네 필러 맞은 거야. 뭐야? 빨리 얘기해.
필러 맞았대.
나 원래 웃는 상이야.
아니야, 둘 중에 하나야. 지금 입꼬리가 실룩실룩거리는 게 둘 중에 하나라고.
<laughs>
이거 엄마가 준 거야, 이 꼬리는.
얘 밥 밑에 있는 거 큐브 하나 먹었어, 하나. 그거 내가 놓친 게 좀 아쉽긴 한데 나는 2023년에도 현석이랑 사이좋게 잘 지낼 거야.
아, 진짜? 난 현석이가 좋아.
그치?
응.
왜냐면 사이가 우리는 돈독해 항상 어깨가.
아, 좋아.
응응응.
아, 그렇겠지.
떨 일이 없지. 잘 지내는데.
그렇겠지.
떨 일이 없어.
얘가 시켰겠지. 그렇게 하라고 시켰겠지. 저 새끼가 시켰겠지. 입꼬리 실룩실룩거리면서 시켰겠지. 맛있겠지. 지금 막 열심히 씹고 있겠지. 뭐 다 먹었네 혼자서? 뭐 누가 뺏어 먹을까봐 그러니?
야, 근데 이 집 연어 맛있다.
<laughs> 저 새끼가
많이 들어있어.
잘해, 잘해, 잘하네.
응, 진짜.
아, 짜증나. 안 먹는다며!
응? 뭐라 하는지 알아? 은근슬쩍 물어봐. 혹시 오빠 현석이 밥 먹을 때도 이랬어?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, 연습 음식 뺏어 먹으면 기분 안 좋을 수 있지.
음식 뺏어 먹어?
이런 식으로 뺏어 먹으면 안 먹는다고 하고. 아, 초장을 왜 자꾸 먹냐고.
아, 연어가 너무 느끼해 진짜.
아!
뱃속에 연어만 있다고 지금.
We feel like nightclub kings.